2024년 11월 21일 목요일 사마열혈tv의 서재 339번째 대항해시대 해상 팽창과 근대 세계의 형성. 주경철 서울대학교 출판문화원 2008년 3월 10일판 23,000원. AI 목소리 방송이 핫텍스트 참고 사진 참고. 인트로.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스터디 큐레이터 STUDYCURATOR 사마열혈TV의 서재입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눌러주시고 보신 후에 추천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1번 오늘 리뷰할 책은 2024년 11월 21일 목요일 사마열혈tv의 서재 339번째 대항해시대 해상 팽창과 근대 세계의 형성. 주경철 서울대학교 출판문화원 2008년 3월 10일판 23,000원 입니다. 해시태그 줍줍. 저 사는 곳에 누가 이사 가시면서 버린 책 박스에서 좋은 책인 듯 하여 주워서 읽고 책장에 꼽아두었던 책 한 번 더 읽었습니다. 대충 2024 818 주었고 이번에 2024 1020부터 한 번 더 읽어서 2024 1121 추가로 1회독하였습니다. 매우 유익하고 감동적인 책이라 리뷰하게 되었습니다. 좋은 책을 같이 읽고 정보 나눔하려고 리뷰합니다. 2번. 이 책을 읽게 된 계기는 경제학을, 특히 경제사를 조금 더 이해해보려고 다양한 접근을 하던 차에 경제사를 기반으로 대항해 시대를 분석한 책이 있다고 하여 나중에 봐야지 하다가 문득 발견하고 읽게 되었습니다. 좋은 책 출간해주신 주경철 교수님, 서울대학교 출판문화원님께 감사의 마음 전합니다. 열공합시다. 열심히 공부합시다. 3번 이 책의 장점 혹은 강점은 매우 많습니다. 31 대항해 시대를 경제사학자의 시각으로 해상 팽창과 근대 세계의 형성의 관점에서 분석하십니다. 일부는 알던 것을 더 자세하게, 일부는 모르던 것을 알게 설명해 주십니다. 보면서 여러 번 감탄했고 눈물이 앞을 가릴 정도로 충격적이었습니다. 이 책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일독을 권합니다. 32 전체가 9장의 구성인데요. 개별장 하나하나가 책 한 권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완성도가 높습니다. 예를 들어 289 이하 제6장에서 노예무역에 관한 구체적 분석을 해주십니다. 막연하게 노예가 있었다, 노예가 매매되었다가 아니라 그 전후 사정과 활용 그리고 없어지기까지를 자세하게 알려주십니다.
매우 탁월합니다. 참고 바라고 일독을 권합니다. 33 저자의 주장이나 표현이 멋들어집니다. 석박사 과정분들 혹은 대학생분들 글 쓰실 때 잘 안 써지시는 경우 있죠. 이럴 때 참고하시면 좋을 명문장들이 많습니다. 보면서 여러 번 감동하였습니다. 저자의 노력이 여러 곳에서 돋보입니다. 인용도 많이 해주셨는데요. 예를 들어 520페이지 이하 조지 바살라의 과학기술전파 단계를 보면 아, 이런 게 있었구나 하면서도 분석을 알게 되어 참 다행이라고 느꼈습니다. 34 저자는 77페이지를 비롯하여 지도를 많이 첨부해 주셨습니다. 지도 보면서 내용도 이해하기 좋게 알려주십니다. 참고하여 보시면 좋습니다. 35 147페이지 이하 노동자의 삶이나 155페이지 이하 산재 등의 정보도 알려주십니다. 노동법 공부하는 사람으로 매우 유익합니다. 36 163페이지 이하 해적에 관하여 분석해 주십니다. 문학작품이나 애니메이션 등에서 미화되었으나 결국 해적은 범법자이고 그들이 어떠한 행동을 하였는지 등등 자세하게 알려주십니다. 이 부분도 일독을 권합니다. 37 211페이지 이하 임진왜란을 세계 경제사적인 관점에서 설명해 주십니다. 국사의 세계화가 되겠네요. 무조건 일본의 침략이 나쁘다고 앵무새처럼 말하는 사람도 있으나 편향적인 관점에서 벗어나 거시적 안목에서 볼 수 있게 알려주십니다. 또한 269페이지 이하 조선의 금과 은 중개 역할도 강조하십니다. 매우 유익한 분석입니다. 38 255페이지 이하 피셔방 정식의 실제 적용 등을 경제사적으로 설명해 주십니다. 아, 감탄사가 나옵니다. 매우 감사합니다. 읽다 보면 대항해 시대는 끝나지 않고 지금도 대항해 시대가 아닌가, 지금도 인류는 항해 중이 아닌가 생각하게 됩니다. 39 명언이 매우 많아서 무엇을 추릴까 고민되네요. 책 전체가 다 명언이지만 한 문장만 추리자면 543페이지. 우리가 지난 시대의 역사를 되돌아볼 때 중요한 것은 무엇보다도 똑같은 과오를 범하지 않고 지난 시대에 이루지 못했던 희망을 되찾아 실현시키는 일이 아니겠는가. 4. 이 책의 단점 혹은 약점은 없습니다. 제가 감히 단점을 말할 정도의 고수는 아니고요. 흠잡을 데 없는 좋은 책입니다. 41 다만 9개의 주제를 한 권으로 묶어도 좋지만 9개의 별도 책으로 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42 아울러 최근 제가 반성을 조금 많이 하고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너무 제 말만 하는 것 같아서 늘 조심스럽네요. 이 책을 읽으신 분들이 많은 추가 의견 등등 구해봅니다.
또한 구독자님들께서도 저 잘 되라는 뜻에서 사마열혈에게 추천하는 독서 학습 방법이나 책이 있으시면 추천 부탁드려요. 참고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조언도 소중하게 생각하겠습니다. 이 글에 혹은 이 영상에 남겨주시면 감사합니다. 5. 이 책을 추천합니다. 경제사에 관심 있으신 분, 대항해 시대에 관심이 있으신 분, 경제학 관련 논문 쓰시려고 하시는데 형식이나 구성에서 애를 먹으시는 분, 모두에게 모두에게 추천합니다.